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seven. Up.
네, 안녕하세요. J.Clover입니다. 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한글판 공인 결승전은 레스큐 에이스 대 세리온즈의 경기로 진행됩니다. 저, 오랜만에 한글판 공인 결승이네요. 먼저 성공은 세리온즈의 성공으로 경기 진행되고, main phase 아르기로 시스템 발동, 덱에서 보레아를 묘지로 보내고, 이어서 레귤러스 효과 보레아를 지정하면서 레귤러스 특수한 뒤 보레아를 장착, 이어서 장착된 보레아 효과를 발동해서 덱에서 세리온즈 링을 서치하고 그대로 세리온즈 링을 발동, 발동 시 효과 처리로 덱에서 팜을 서치합니다. 이어서 팜의 효과, 묘지에 있는 보레아를 장착하면서 특수, 그대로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턴을 마칩니다. 레스큐에스의 턴, main phase, 깃털을 먼저 발동하는데 먼저 개기일식서를 먼저 발동해서 어땠을까 싶네요. 여기서는 레귤러스 효과, 체인으로 지명자로 레귤러스를 지정합니다. 네, 이어서 깃털의 처리로 상대 마법 함정을 묘지로 보내고, 그대로 디아벨스타 룰 특수, 손패에서 버리는 거는 이스팅기시어를 버리고, 손 성공 시 디아벨스타 효과, 덱에서 원제보를 세트, 이어서 세트한 원제보를 발동, 여기에 체인으로 우라라를 사용합니다. 아, 순식간에 어드밴티지 많이 뺏겼죠. 그대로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턴을 마칩니다. 세리온즈의 턴, main phase, 아르기론 시스템 발동, 묘지에 있는 세리온즈 링과 자기 자신을 지정해서 자신은 아래에 들어가고 세리온즈 링은 패로 오고, 그대로 세리온즈 링을 발동, 덱에서 알라시아를 서치, 이어서 알라시아 효과, 보레아를 장착하면서 자신을 특수, 이어서 보레아 효과, 팜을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세리온즈 차지를 서치합니다. 그리고 세리온즈 차지, 손패에 있는 아르기로 시스템을 버리고 덱에서 두 장을 들어 알라시아 효과, 무한포용을 버리고 보레아를 특수합니다. 알라시아와 보레아를 소재로 이스볼로 울러를 특수, 이어서 효과 발동, 세트카드를 지정, 체인으로 벨러를 사용하는데 이건 좀 빨리 사용했죠. 네, 그대로 사르가스를 특수하고 사르가스 효과 deck에서 킹을 서치합니다. 네, 계속해서 trade in 레귤러스를 버리고 deck에서 두 장을 draw. 이어서 battle phase 사르가스로 direct attack하면서 life damage를 입힌 뒤 카드 세 장을 세트하고 턴을 넘깁니다. 레스큐의 턴, main phase 원제보 효과, 묘지에서 디아벨스타를 지정하고 deck에서 하이드런트 서치 후 디아벨스타를 deck 아래에 둡니다. 그리고 제보산의 악마를 발동, 방금 deck에 넣었던 디아벨스타를 서치, 이어서 제보산의 악마 발동, 제외되어 있는 원제보를 deck 아래에 넣은 뒤 한 장을 draw합니다. 이어서 하이드런트를 소환하고 하이드런트 효과 발동, 체인으로 스킬 드레인 발동, 이어서 체인으로 개길 씨에스를 사용합니다. 몬스터를 전체 뒷면 수비로 한 뒤 하이드런트 효과로 deck에서 터블런스를 서치, 이어서 세트되어 있는 하이드런트를 묘지로 몰고 디아벨스타 특수, 그리고 터블런스 효과, 묘지에서 하이드런트 익스팅기쉬를 제외하고 자신을 특수합니다. 이어서 battle phase 디아벨스타로 뒷면 attack하고 이제 세리온즈 링 효과로 deck에서 아르기르 시스템 묘지를 보내면서 전투 내성을 입힌 뒤 그리고 터블런스 attack, 이렇게 되면 이제 또다시 세리온즈 링 효과, 묘지에서 레귤러스를 해소합니다. 그리고 main phase 이 터블런스 효과 체인으로 이멀전시로 발동, deck에서 하이드런트를 특수하고 터블런스를 release하면서 스킬 드레인의 영향에서 벗어나서 deck에서 네 장의 카드 컨테인, 레스큐, 얼런트, 이머전시를 세트합니다. 네, 그대로 턴을 종료하면서 세리온즈의 턴, main phase, 묘지에 있는 아르기르 시스템 효과, 자기 자신과 세리온즈 차지를 선택, 여기 체인으로 얼러트로 발동, deck에서 임펄스를 서치하고 아르기르 시스템 효과로 세리온즈 차지를 deck 아래 놓고 아르기르 시스템을 패로 가져옵니다. 이어서 임세티 효과, 아르기르 시스템과 자기 자신을 버리고 deck에서 왕의 관을 서치하고 한 장을 draw합니다.
네, 계속해서 레귤러스 효과, 묘지에 있는 사르가스를 선택, 자신을 특수하고 사르가스를 장착, 스킬 드레인 때문에 장착은 풀리고 그대로 왕의 관을 발동, 임센티를 룰 특수, 이어서 페로 한 장 버리고 왕의 검 효과, 덱에서 케벤 세누프를 묘지로 보내고 케렌 세누프를 룰 특수, 이어서 battle phase, 레귤러스로 하이드런트를 파괴, 세리온즈 링 효과, 묘지에서 보레아를 회수, 계속해서 battle phase, 케렌 세누프와 디아벨스타 공격이 똑같지만 세리온즈 링 효과로 덱에서 아르기르 시스템 묘지로 보내면서 전투 파괴를 지켜주고, 묘지로 보내진 디아벨스타 효과, 컨테이너를 묘지로 보내고 자신을 특수하고 임센티로 디아벨스타를 파괴시킵니다. 이어서 main phase, 왕의 관 효과, 보레아를 버리고 덱에서 하피를 묘지로 보내고 그대로 하피를 룰 특수, 그대로 턴을 마칩니다. 네, 여기서 surrender로 첫 번째 게임 세리온즈가 가져갑니다. 두 번째 게임은 레스큐 에이스의 선곡으로 경기 진행됩니다. Main phase, 제보산의 악마로 발동, 덱에서 디아벨스타 서치. 아, 여기서 에어호이스트를 먼저 일반 소환하는데 이래 되면 디아벨스타를 먼저 서치한 의미가 없죠. 먼저 공개 정보를 먼저 쓰는 게 좀 안정적이죠. 그대로 이제 서치한 이머전시를 사용하는데 여기서 하이드런트 특수하고 에어호이스트 릴리즈. 어, 이렇게 되면은 하이드런트 효과로 발동하는데 원래 무한포용이 있었으면 좀 위험한 행동이었죠. 하이드런트로 프리벤트를 서치하고 하이드런트를 소재로 링크리버를 소환, 이어서 프리벤트 효과, 묘지에 있는 하이드런트 제어하고 프리벤트를 특수, 링크리버 프리벤트를 소재로 리트라이트를 소환, 프리벤트 효과 제외되어 있는 하이드런트를 특수합니다. 이어서 터뷸런스 효과, 묘지에서의 에어호이스트 이멀전시를 제어하고 터뷸런스를 특수하고 터뷸런스 효과, 덱에서 이멀전시, 링포스, 이시테인기시, 레스큐를 세트합니다. 이어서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턴을 마치는데, 예, 이렇게 디아벨스타의 역할이 없었죠. 세리온즈의 턴, main phase, 임센티 효과 발동, 보레아를 버리고 덱에서 왕의 관을 서치하고 한 장을 드랍니다.
어이구, 여기서 라이트닝 스톰 뽑아내네요. 여기서 라이트닝 스톰 마법 함정 파괴를 선언. 그래서 체인으로 레스큐로 프리벤터를 지정, 체인 삼으로 무덤의 지명자로 프리벤터를 지정하고, 체인 사로 이머전시, 그리고 체인 오로 리인포스를 터블런스에게 지정합니다. 네, 별다른 처리 없이 무덤의 지명자로 프리벤터를 제외하고 이머전시로 파이어 엔진을 특수하면서 하이드런트를 release, 그리고 라이트닝 스톰으로 마법 함정을 파괴시킵니다. 계속해서 세리온즈 링을 발동, 덱에서 유를 서치, 레귤러스 효과, 보레아를 장착하면서 자신을 특수, 소환 성공 시 파이어 엔진 효과, 체인으로 레귤러스 효과, 여기서 체인 삼으로 리트라이트 효과로 레귤러스와 리트라이트를 제외, 계속해서 유래 효과, 보레아를 장착하고 특수, 장착된 보레아 효과, 덱에서 세리온즈 차지를 서치하고 왕의 관을 발동, 묘지에서 임센티를 룰 특수, 이어서 왕의 관 효과, 세리온즈 차지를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하피로 묘지로 보내고 하피로 룰 특수, 그대로 battle phase 하피로 터블런스 어택하는데 리인포스는 몬스터 효과만 받지 않기 때문에 왕의 관 효과는 받죠. 그래서 왕의 관 효과로 터블런스 묘지로 보내고 임센티로 파이어 엔진을 파괴, 세리온즈 링으로 보레아를 회수, 그리고 유래 다이렉트 어택으로 라이프 데미지를 입히고 main phase 이 하피와 유를 소재로 사라가스를 특수, 소환 성공 시 니비루, 이어서 왕의 관 효과 보레아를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두아모테포를 묘지로 보내고 두아모테포의 룰 특수, 그리고 턴을 종료하는데 턴 종료 시 리인포스 효과로 레스큐를 세트합니다. 이어서 end phase 제외되어 있는 레귤러스와 리트라이트로 특수, 레스큐의 턴, main phase, 디아벨스타, 이스팅기시를 버리고 특수하고 디아벨스타 효과, 원제보를 세트, 그리고 세트된 원제보를 발동. 어, 여기서 리트라이트를 묘지봤는데 이거 실수죠. 네, 여기서 우라라 발동, 여기서 레스큐를 발동하는데 네, 레귤루스로 레스큐를 무효하면서 서렌더로 세리온즈의 우승으로 경기 종료됩니다. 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일 라운드에 처음 해피의 깃털보다 먼저 공개된 permission인 레귤루스와 팜을 먼저 견제할 수 있는 개기일식의 설을 먼저 발동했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개기일식설을 먼저 발동하게 되면은 이제 레귤루스를 사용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팜과 레귤루스가 뒷면이 되면서 permission 두 장이 피하게 되고, 레귤루스로 개기일식을 무효하게 되면은 그때 깃털을 사용하면서 세트 카드와 이제 팜의 효과인 마법 함정 세리온즈가 없기 때문에 바운스도 피할 수 있어서 손패에 있던 무덤의 지명자를 아낄 수 있었고, 해당 영상과 같이 원제보에 들어오는 hand trap 또한 견제를 하여 쉽게 하이드런트부터 시작되는 전개를 이어갈 수 있었겠죠. 보통 전개를 할 때는 free chain 형태로 진행되지 않는 한 공개 정보부터 우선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보로 디아벨스타를 서치했다면 디아벨스타를 먼저 스타트하여 만약 원제보에 우라라를 사용하게 되면 그 다음 비공개인 에어호이스트로 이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머전시 릴리스를 손패가 따로 없는 경우 필드에 레스큐 몬스터를 하게 되면 하이드런트가 혼자 있기에 대상 내성 효과가 없어 잘못하면 이제 포영과 배열 같은 무효계에 허무하게 기회를 날리게 됩니다. 해당 경우에는 손에 있던 터뷸런스를 릴리스하고 하이드런트로 프리벤트를 서치하고 이머전시를 릴리스했던 터뷸런스를 제외하면서 프리벤트를 특수하여 프리벤트 효과로 제외된 터뷸런스를 부르는 게 조금 더 안전하게 됩니다. 마지막 턴은 이제 공격력을 우선시하다 보니 원제보로 리트라이트를 묘지로 보내는데, 여기서는 디아벨스타를 묘지로 보내고 레귤루스를 유도하거나 이번처럼 우라라를 사용하게 되면 리트라이트로 레귤루스 또는 두아모테프를 제외시켜버린다면 세트한 레스큐를 손쉽게 사용하면서 하이드런트를 소환하고 그대로 필드를 정리할 수도 있었겠지만 아쉽게도 이 부분은 조금 실수가 있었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